내 운명을 한번 바꿔보고 싶다. 내가 지금 인생이 너무 바닥이고 희망이 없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이거 세 가지만 해보세요. 우선 첫 번째는 책을 100권만 읽어보세요. 너무 한 분야에만 좀 치중되지 않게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만나는 사람들을 바꾸세요. 나가는 사람들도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단 말이죠. 이렇게 하면 내가 저 사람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? 관심 가지고 있다가 그런 도움을 제안하면은 또 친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 장소를 바꾸는 거예요. 장소. 내 삶의 기반을 좀 바꿔보라는 얘기거든요. 처음 접하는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는 굉장히 뇌가 막 활성화돼요. 왜냐면은 낯선 곳에 적응하기 위해서 뇌가 막 바쁘게 일을 하는 거예요. 그 영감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걸 수도 있거든요. 한번 이 세 가지 한번 해보시고 어떻게 인생이 변했는지 말씀 주세요. 네.